어, 끝났다, 영도. 아싸.
이제부터 네 이름은 웅이여.
<laughs> 이거나 보죠. 아니, 뭐 1분이나 돼, 씨발.
네, 여러분. 종말맨입니다.
와, 이 씨발, 지랄하네, 진짜.
씨발년 미친년 아니야 이거? 이 새끼 진짜 게임
아니, 왜 나랑 나랑 싸우는데, 이게 뭐 스토리를 뭐 짜고 만들던가.
욱씨 아 진짜 치우라고 이지랄하면서 게이게임 할 때마다 어 게이게임이다.
<laughs> 효과음 지리노. <laughs> 네, 여러분.
네, 여러분.
<laughs>
종말맨입니다. 네, 여러분. 종말맨입니다.
오늘
네, 여러분. 네, 여러분. 네, 여러분.
여러마무. <laughs> 마지막에 존나 <laughs> 찾아. 그래서 쟤는 왜 저러는 건데 이유가 뭐야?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아, 소리 존나 커, 씨.
마블 종말맨 어떻게 섭외했냐 드드드.
돈 좀 많이 주더라고.